안녕하세요. 쉬운 바둑의 이원장입니다. 오늘은 유단자 사활로 세 문제를 준비했고요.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첫 번째 문제, 흑으로 이 백을 잡아야 돼요. 어떻게 하면 백을 잡을 수 있을까요? 사실 이 문제 딱 보자마자 여기 끊어가는 약점 보이시죠? 근데 이게 과연 잘 될까요? 자, 이거 한번 어, 유의하시면서 생각해 보시고요. 그 다음 정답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저는 바로 설명드릴게요. 일단 뭐 딴 거 다 필요 없고 끊어가는 것부터 한번 먼저 볼게요. 끊으면 백을 잡을 수 있을까요? 어, 이 백은 어차피 따봤자 이렇게 막히니까 안 되고, 결국 백이 이걸 뒤에서 막고 흑이 따내게 되는데 누가, 누구나 딱 봐도 백이 죽었어요. 그죠? 사 번 자리 뻗어봤자 오 번, 사 번과 오 번이 맛보기가 되면서 백이 죽는 그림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되게 쉽게 이 백을 잡는 것 같은데 이게 유단자 사활이란 말이에요. 그냥 초급 사활도 아니고 뭔가 함정이 있겠죠. 자, 일 번 자리 끊었을 때 백에게는 어떤 수가 있냐면 일단 이거 하나를 따요. 자, 보세요. 흑이 백세점을 잡을 수가 있죠. 그런데 백이 뒤에서 단수를 치고 따낼 때 또다시 막아요. 자, 여기서 이게 이제 재밌는 게 생긴 거예요. 흑이 가운데 한 집을 없애면 백이 왼쪽을 끊으면서 후절수가 걸려요. 그죠? 흑이 못 이어요. 그래서 흑은 그 왼쪽을 이어야 되는 거고 백이 팔 번 중앙을 막으면서 두 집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 단순하게 그냥 끊어서 따낼 때 막고 이 백 세 점을 잡게 된다면 백은 뒤쪽 사 번과 육 번 자리가 선수가 되면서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지금 흑이 삼 번으로는 이걸 단수를 칠 수가 없고 뭔가 다른 방법을 생각을 해야겠죠. 자, 그럼 흑에게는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면 백을 잡을 수가 있을까요? 정답은 없어요. 자, 이 상태에서 흑으로 백을 잡는 수는 없어요. 자, 보세요. 자, 이걸 막아서 막히는 순간, 사 번을 막히는 순간 백이 살았죠. 그러니까 흑은 이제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게 바로 이쪽을 밀고 나가서 백이 집을 만들지 못하도록 방해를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젖힐 때 이렇게 치중까지 가는 걸 볼 수가 있겠죠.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셨을 거예요. 백이 이으면은 그때 요 칠 번 자리를 메우면서 요 백을 다 잡자고. 뒤에서는 백이 두 집이 안 나니까요. 자, 그런데 문제는 백이 육 번으로 그걸 잇지 않고 요 한 집을 먼저 만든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흑은 이제 이 왼쪽에 있는 백돌을 잡기 위해서 이걸 막게 되는데 백이 있고 흑이 그냥 못 잡죠. 이걸 따내게 되면서 패가 나요. 결국 이 상태에서 결과는 패밖에는 없다는 거죠. 일 번을 끄는 다음부터는.
흑으로 백을 그냥 잡는 방법이 없어요. 자, 또 육 번에 한 집을 만들었을 때 그럼 백이, 아니, 흑이 왼쪽을 막지 않고 이 위에 있는 백의 수를 메워가는 거, 이거는 이은 다음에 백이 들어갔을 때 공배 하나가 아직 여유가 있기 때문에 흑을 잡고 살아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 역시 흑이 안 되겠죠. 결국 일 번 자리를 끄는 다음부터는 흑이 뭘 해도 안 돼요. 뭐 이런 거 젖히는 거 백이 어떻게 할까요? 그냥 막아버리면 똑같죠. 끊을 때 따내고 이게 같은 형태가 나와요. 이렇게. 그렇다고 흑이 여기서 뭐 치중을 가봤자 요거 있는 거 선수하고 따냈을 때 여기 구 번과 십 번 맛보기라서 잘 안 되고요. 또 삼 번으로 이렇게 치중을 가는 것도 생각할 수가 있어요. 백이 막으면 요거 잇자. 그리고 백이 요거를 흑을 잡으러 올 때 가운데를 집을 없애자. 여기까지요. 하지만 이거 역시 백이 사 번으로 이렇게 한 점을 잡고 흑이 이제 넘어가죠. 여기서 가운데 한 집을 만들어요. 요 칠 번 자리를 젖히고 딸 때 이을 수만 있다면 옥집을 만들 수가 있겠지만 구 번은 이을 수가 없잖아요. 거기다가 백이 팔 번으로 그냥 따내는 것도 아니고 여기까지 먹여치기를 해서 이렇게 딱 따버리게 되면 어차피 못 잇는 거고, 여기 흑이 이 패를 하기에도 좀 부담이 된단 말이에요. 여기 끊어가는 것 때문에. 자, 그래서 결론은 일 번 자리를 먼저 끊으면 안 된다는 거죠. 자, 그럼 여기를 끊지 않고 어떻게 해야 이 백을 잡을 수가 있을까요? 자, 이렇게 치중, 아니, 한 집을 그냥 없애는 거, 이거 역시 잘 안 돼요. 어, 원래 이 귀는 이 육궁도 형태가 나오게 되면은 원래는 죽는 궁도예요. 근데 요 왼쪽에 백 한 점 있죠, 요거. 요 백 한 점 때문에 백이 이렇게 호구를 쳤을 때 살 수가 있어요. 흑이 치중을 들어와도 백이 귀에서 막아가면서 한 집, 두 집, 요 흑 한 점을 살릴 수가 없으니까요. 따낼 때 이으면서 끝. 자, 그럼 이제 정답 알아봐야겠죠. 지금 오답 수순만 <laughs> 열심히 봤으니까. 이 문제의 정답 수순은 바로 여기에요. 자, 이걸 가는 거예요. 자, 요 자리를 갔을 때 만약에 백이 손을 빼게 되면 이제는 요 삼 번을 끊어가면서 귀에서 백이 집이 안 나요. 그러니까 백은 저 삼 번 자리가 끊기지 않도록 방어를 해야 되는데, 자, 이으면 이렇게 죽고요. 또 이렇게 호구를 치면 치받는 게 선수가 되니까 또 죽어요. 또 반대쪽으로 치받으면 이렇게 하나 나가는 게 또 선수가 되니까 백이 따낼 때 이렇게 죽어요. 결국 백은 잡혀요. 일 번의 한 방으로, 치중 한 방으로 딱 끝나는 그런 문제예요.
그죠? 자, 요런 자리는 지금 안 돼요. 백이 여기를 젖혀갔을 때 아까처럼 똑같아요. 요거 끊고 이렇게 치중을 가서 이렇게 한 집이 만들어지는 이 모양이 나오기 때문에 결국 이거는 패밖에 안 된다는 거. 자, 그래서 첫 번째 문제 정답 치중수. 여기까지 보고요. 다음 두 번째 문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오늘 문제들이 조금 어려워요. 아, 두 번째 문제도 역시 백을 잡는 건데, 자, 이 문제는 지금 잘 보시면 어, 일단 지금 백이 집을 만들 수 있는 곳들이 많아요. 이 위에도 있고요. 또 이쪽도 요, 요런, 요런 자리들도 있어요. 또 이렇게도 궁도를 최대한 늘릴 수도 있고요. 그쵸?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흑이 그냥 이렇게 찌르고 들어가는 거는 후퇴를 하면서 백이 너무 쉽게 두 집이 나요. 그리고 이 위에서 들어오게 되는 거는 가운데 자리에 딱 뒀을 때 양쪽으로 두 집이 또 쉽게 나요. 그죠? 그러니까 지금 모양이 딱 보면은 급소 자리가 사실 있어요. 바로 여기에요. 근데 이것도 백이 이렇게 꽉 이었을 때 생각보다 다음 수가 잘 안 떠올라요. 자, 여기서 한번 풀어보세요. 첫 수는 일단 이게 맞고요. 백이 이렇게 이었을 때 이걸로 뭐 백이 안 두게 되면 다음에 한번 끊는 순간 끝나버리니까 이거는 어차피 안 되죠. 백이 받긴 받아야 돼요. 자, 이런 거 있는 것도 그냥 뭐 끊어놓고 위에 한 집을 없애버리면 되기 때문에 백은 이렇게 이을 수밖에 없어요. 자, 여기서 이제 요 백집 어, 잡아보세요. 백도. 자, 정답이 잘 안 보이기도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일단 이렇게 한 집을 그냥 없애는 건 백이 요 사 번 자리가 선수가 되죠. 그럼 이제 오 번, 육 번 맛보기로 백이 살아가요. 자, 이거는 안 되고, 그렇다고 이렇게 단수를 치고 단수를 치는 것도 백이 잊지 않고 두 점 버리고 막아버리면 따봤자 다시 따낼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이 살죠. 자, 이 문제는 정답 바로 가볼게요. 이거는 일단 여기를 찔러야 돼요. 그리고 백이 이렇게 잡았을 때 여기서 이걸 단수를 치거나 이 환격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어버리는 거는 조금 전처럼 백이 팔 번을 막아서 살아가는 거예요. 이 문제는 정답이 이 한 점을 두 점으로 키워 죽이는 거. 치중을 지금 이 상태에서 바로 들어가야 돼요. 그럼 이제 백이 이 왼쪽 육 번을 막을 수가 없죠. 백이 한 집을 더 만들려면 바로 이 위쪽에서 이제 집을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서 환격.
백은 오른쪽 두 점을 따야 되고요. 이때 다시 그냥 있는 게 아니라 먹여치기로 또 환격. 칠 번에 있는 돌을 딸 수가 없어요. 결국 구 번을 따봤자 옥집이 되니까 백이 잡히게 되는 거예요. 그죠? 자, 다시 돌아가서 그럼 이제 흑이 치중을 갔을 때 백이 이 위쪽을 막지 않고 이걸 다시 딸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칠 번과 팔 번을 맛보기로 하자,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건데 이때 칠 번을 또 잘 들어가면 돼요. 다시 한번 먹여치기. 이걸 따내면 요 이제는 구 번 자리가 선수가 되기 때문에 십 번, 십일 번 맛보기로 잡는 거고요. 만약에 백이 팔 번을 안 따낸다면, 위쪽을 막는다면 그때는 이걸 환격으로 들어가면서 똑같이 옥집을 만들어 줄 수가 있겠죠. 자, 그래서 오늘 문제 정답 두 번째 문제, 이걸 들어가서 계속해서 얘를 키워 죽이면서 옥집으로 만드는 어, 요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문제 볼까요? 자, 이 문제도 한번 맞춰보세요. 급소를 잘 찾아보셔야 돼요. 생각보다 이게 지금 집의 형태가 커요. 궁도가 넓어요. 그렇기 때문에 급소를 잘 찾아서 이 백집을 최대한으로 줄여가야만 잡을 수가 있겠죠. 자, 정답은 바로 어디일까요? 정답 바로 보겠습니다. 자, 이 문제 아마 많은 분들이 치중의 자리로 여길 많이 두셨을 거예요. 자, 보통 이런 모양에서 급소 자리 딱 요 자리 맞죠? 그죠? 다음에 여기를 끊어서 환격으로 만드는 이런 수를 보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백이 여기를 약점을 이렇게 있거나 뭐 이렇게 호구치거나 지킨다면 그때 흑은 넘어가는 수까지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많이 풀어요. 자, 근데 이 일 번 자리에 대해서 또 백이 이 왼쪽을 두면은 그때 끊어서 조금 전처럼 환격으로 잡겠다는 거죠. 근데 백이 어떻게 하냐면요, 이 수는 입구자를 붙일 수가 있어요. 당장 끊는 게 안 돼요. 단수 맞기 때문에. 그럼 이거를 끊으려면 흑은 이쪽에서 단수 한 방을 쳐놓고 그 다음에 끊어야지만 백이 이 자리 자충이 되니까 흑을 잡을 수가 없어요. 하지만 이건 백이 이 육 번을 이었을 때 두 집이 나죠. 흑이 백 두 점은 잡았지만 백 전체는 못 잡아요. 그래서 실패. 그렇다고 여기서 이거를 갖다가 끊어봤자 백이 뒤에서 단수를 땅 쳐버리고 나면 있고 같이 있고 곡사공으로 살아버리거든요. 자, 이 문제 정답은요, 바로 여기에요. 자, 여기. 이걸 먼저 붙여야 돼요. 어, 이 수에 대해서 여기를 있는 거 끊겨서 안 되죠. 이렇게 막는 것도 단수 치면서 끊으니까 위에 두 점이 잡혀서 안 돼요. 백이 둘 수 있는 자리는 딱 하나, 이거 이을 수밖에 없어요. 자, 여기서 흑이 치받아요. 그럼 끝. 이으면 넘어가고요. 백이 막으면 끊어서 백을 잡을 수가 있어요.
그쵸? 삼 번 치받는 걸로 한 방에 딱 해결이 됐죠. 뭐 이런 거 젖혀가는 것도 다 끊어버리기 때문에 안 되고요. 자, 그래서 오늘 마지막 문제 정답, 요 자리 갖다 붙이는 게 정답이에요. 다른 자리들은 뭐 사실 볼 게 별로 없어요. 그냥 백이 후퇴하면서 어, 물러서 버리면 집이 크기 때문에 흑이 치중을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고, 그렇다고 여기를 그냥 들어가는 건 이거 어떻게 할까요? 요거, 요거 막으면 되죠. 그죠? 이거 막고 뭐 이거 넘어가는 거는 뻗어서 백이 살아버리는 거고, 흑이 두면은 요 정도 이렇게 젖히고 백이 이을 때 이렇게 넘어가면서 패를 만들자고는 할 수가 있는데, 이거보다는 패보다는 그냥 잡는 수, 이게 더 좋으니까요. 자, 오늘 여기까지 총 세 문제 같이 풀어봤고요. 오늘도 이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을 거라 생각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